아, 통영 희영호 선상카고 출조 중입니다. 아이고, 오랜 기다림 끝에 한 마리 왔습니다.
삼자다 삼자.
준아, 좀 이따 좀 이따. 아,
삼자다 삼자.
가면 안 돼. 아씨. 잠깐만요. 아니, 우리 같이 가고. 카고로 가고.
드랙, 그 드랙 풀어놔 보이죠 그냥.
아니, 카고로 가고.
응.
아니 카고 안 갖고 있니? 안 먹은 거 삼자라. 오오오오오오. 사십? 사십오? 사십칠? 사십오만?
어.
참 크다.